미국 대선의 결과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재검표 등의 과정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 언론들은 바이든 후보를 당선인으로 인정하며 지칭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지난 8일 공식 승리 연설 후 세계 각국의 정상들과 전화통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2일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도 14분간 통화했습니다. 전화통화에서 바이든 당선인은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수차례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동맹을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번영에 있어 린치핀이라고 말했습니다. 린치핀, 오랜만에 들어보시죠? 핵심축이라는 의미의 린치핀은 오바마 전 대통령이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자주 썼던 말입니다. 2010년 G20 정상회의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처음 사용했죠. 당시 오바마 대통령은 한미동맹이 태평양 전체 안보의 린치핀이라고 하면서 한국을 추켜 세웠습니다. 이후 이 말은 한미동맹을 상징하는 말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거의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을 사실상 경제적 거래 상대로 여기면서 전통적 동맹의 가치가 훼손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한국에 대한 방위 공약을 확고히 유지하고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대응, 보건안보, 세계 경제 회복, 기후변화, 민주주의, 인도태평양 지역 평화의 번영을 위해서도 한미가 긴밀히 협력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코로나 대응과 보건에 관련된 부분도 꺼냈습니다. 현재 미국은 코로나19 사태로 사실상 초토화 상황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해결해야 할 가장 중요한 과업 중 하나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의 이야기를 경청한 문 대통령은 당선을 축하하며 한미동맹 발전과 한반도 비핵화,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해 긴밀히 소통해 나가길 바란다고 화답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과의 통화로 한국은 1년 넘게 표류해온 한미 방위비 협상을 무사히 마무리 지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직접 방위 공약의 확고한 유지를 언급했습니다. 이는 방위비 협상을 합리적인 수준에서 잘 마무리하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행정부와 같은 터무니없는 인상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우리 정부가 추진하는 전시작전권 조기 전환에는 유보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실 전시작전권 전환과 관련한 이야기는 바이든 당선인이 부통령으로 있을 당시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후 북핵 위협이 더욱 커진 데다 지역 내 중국의 영향력이 과거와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따라서 전작권 전환 논의는 지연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은 스가 일본 총리와도 10분간 통화했습니다. 문 대통령보다는 짧게 통화했네요. 통화 시간을 놓고서 국내에서는 여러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오전 9시 문재인 대통령과 통화하기 전 스가 총리와 먼저 통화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청와대 측은 이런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통화시간 9시는 우리 입장을 반영한 것이다. 우리가 먼저 오전 통화 일정을 정하고 난 뒤 미일 정상통화가 이루어졌다. 아무튼 미일 정상 간 통화에서 바이든 당선인은 미일 동맹은 인도태평양 지역의 cornerstone이라고 했습니다. Cornerstone은 초석이라는 의미입니다. 전화통화의 주요 내용은 미일 안보 조약을 통한 중국 견제였습니다. 다만 한일 관계에 대한 언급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견제와 관련해 비중 있게 다뤄진 이야기는 센카쿠 열도였습니다. 스가 총리는 기자들 앞에서 바이든 당선인과 통화 내용을 일부 공개했습니다. 미일 동맹은 갈수록 엄중해지는 일본 주변 지역과 국제사회의 평화와 번영에 불가결하며 한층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취지로 말했다. 바이든 차기 대통령으로부터 미일 안보조약 5조가 센카쿠 열도에 적용된다는 취지의 표명이 있었다. 미일 안보조약 5조는 일본의 영역이나 주일 미군 기지가 공격받으면 미일 양국이 공동으로 방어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센카쿠 열도를 놓고 중국과 영유권 분쟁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미일 안보 조약에 따르면 중국이 센카쿠 열도를 공격할 경우 미군이 개입하게 됩니다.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오후 정례 브리핑에서 공식 반발했습니다. 댜오위다오의 부속 도서는 중국의 고유 영토이다. 미일 안보 조약은 냉전의 산물이다. 따라서 미일 안보 조약이 제3자의 이익을 훼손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스가 총리는 바이든 당선인에게 북한의 일본인 납치 문제에 대한 협조도 요청했습니다. 한편 스가 총리는 바이든 당선인을 차기 대통령으로 호칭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미 대통령은 대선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바이든 당선인과 신뢰관계를 조기에 구축하겠다는 의도로 차기 대통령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일본과 트럼프의 관계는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일본이 무력 공격을 받을 경우 미국과 공동 대응하도록 규정한 미일 안보 조약 적용 대상에 독도는 포함되지 않는다고 공식적으로 밝힌 것입니다. 미국 정부는 독도와 쿠릴 4개 섬은 미일 안보 조약에 포함하지 않는데 이에 대한 일본의 입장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영유권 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은근히 떠본 것이죠.
이에 일본 정부의 대변인 가토 관방장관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독도와 쿠릴 4개 섬은 현실적으로 일본이 시정을 할 수 없는 상태이다. 일본이 실효 지배하지 않는 지역은 미일 안보 조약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고 미국이 방어할 의무가 없다. 국제조약인 미일 안보 조약에서 제외한다는 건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일본은 독도와 쿠릴 4개 섬 영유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한국과 러시아가 실효 지배하고 있죠. 사실 일본은 센카쿠 열도를 지킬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면서 모든 구도들이 재편될 수 있을 듯합니다. 물론 바이든 당선인은 한일 관계를 복원하려는 노력을 할 것입니다. 한일 동맹을 linchpin, 미일 동맹을 cornerstone으로 칭한 것으로 볼 때 중국 견제를 위해 향후 한미일 협력체제 강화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를 향해 반중전선 동참과 이를 위한 한일 관계 개선을 요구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이든 당선인이 차기 대통령으로 확정될 경우 북핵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바이든 당선인은 한국에 관심이 많습니다. 첫 번째 공식 외부 행보가 필라델피아 한국전 참전 기념비에 헌화하는 것이었으니까요. 바이든 당선인은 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한반도 비핵화 및 항구적 평화 정착을 위한 소통을 바란다고 화답했죠. 그런데 두 사람의 표현에 차이가 있습니다. 문 대통령에 비해 북한의 책임을 보다 강조하는 북핵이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이는 북한 문제에 단호하면서도 원칙적인 대응을 하겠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 9일 바이든 당선을 축하하면서 대북 정책에 대해 트럼프 정부의 성과를 이어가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이든 당선인은 지금까지 트럼프의 대북 정상 외교를 무의미한 프로젝트라고 비판해왔습니다. 앞으로의 상황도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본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망자가 300명이 넘어선 가운데 전날 450명이 추가로 감염된 사실이 확인됐다고 연합뉴스가 23일 현지 공영방송 NKK를 인용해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일본 내 코로나19 누적 확진자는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 감염자를 포함해 12,704명으로 늘어났다. 지난 15일에서 18일 사이 500명대를 유지했던 일본 내 하루 확진자 수는 19일부터 차츰 300명대로 줄어든 뒤 22일 다시 400명대를 넘어선 것이다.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 중인 도쿄도에선 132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았다. 도쿄도 누적 확진자는 3,439명으로 늘어났다. 일본 내 코로나19 사망자는 15명이 추가돼 312명으로 늘었다.
니네 뭐하냐? 일본이 한국을 따라하면 이렇게 된다. 일본에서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일부 지역에서 온라인 개학을 시행했지만 실상을 들여다보면 고개를 갸우뚱하게 된다. 우리나라에서 단계적으로 시행 중인 온라인 개학을 살펴보면 교사가 학교에서 카메라 앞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학생들은 각자 집에서 수업을 듣는다. 이 과정에서 원격 수업을 할 수 있는 장비가 학생 개개인에 모두 구비되지 못하거나 한꺼번에 접속이 몰리면서 접속이 불안정하는 등의 문제점이 노출되기도 했다. 그러나 일본에서 시행 중인 일부 학교의 온라인 개학에선 적어도 이러한 문제점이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한국과 반대로 교사가 교실 밖에서 원격으로 모니터를 통해 이야기하고 정작 학생들은 교실에 모여 교사의 이야기를 듣는 식으로 온라인 개학을 진행했기 때문이다. 16일 일본 지역 언론인 주쿄테레비 뉴스, 시민보 등에 따르면 지난 13일 미에현 스즈카시의 한 초등학교에서 학생들은 평소처럼 등교해 교실에 모여있고 교사는 모니터를 통해 이야기하는 일본식 온라인 개학이 열렸다. 스즈카시내 초등학교 30곳, 중학교 10곳이 정보통신기술 환경 정비에 따라 전자칠판 기능이 있는 프로젝터를 활용해 개학식을 한 것이다. 학생들은 마스크를 착용하고 교실에서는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켰다. 또 새학년으로 올라가서 바뀐 방배치 현황도 학생들이 모이는 것을 막기 위해 게시판을 이용하지 않고 학생들에게 각각 종이에 적어서 알려줬다. 휴교를 결정하지 못하던 스즈카시는 개학식 다음 날인 14일에서야 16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임시 휴교를 발표한 것으로 알려졌다. 와카야마현의 일부 학교에서는 지난 13일 입학식이 진행됐다. 학생들은 마스크를 쓴 채 등교 후 TV 모니터를 통해 교사의 설명을 들었다. 각 학교는 14일부터 다시 임시 휴교에 들어간 상태다. 우리 교육부가 학사 일정에 더 큰 차질을 막기 위해 온라인으로 개학을 실시하고 원격 수업을 진행한 이유는 학생들이 학교에 모였다가 각 가정으로 하교하는 과정에서 코로나19가 확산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다. 초유의 사태이자 가보지 않은 길이었기에 곳곳에서 미비한 점이 나타났지만 적어도 학교를 통한 코로나19 감염을 차단하는 데 성과를 거둔 것으로 보인다. 싱가포르는 코로나19 확산 초기 방역에 성공했지만 최근 개학을 강행했다가 유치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하는 등 다시 확진자가 급증하자 일주일에 한 차례 재택 수업을 하는 것으로 한 발 물러섰다. 일본의 이상한 온라인 개학에 누리꾼들은 아이들은 감염 위험에 노출시키고 교사는 안전한 장소에서 수업하는 것인가 등의 지적을 하고 있다. 시부야 교수는 18일 보도된 일본 주간지 아에라와의 인터뷰에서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해 일본 정부가 구성한 전문가 회의가 제 역할을 했느냐는 물음에 과학이 정치로부터 독립하지 못한 것처럼 보이며 이는 큰 문제라고 말했다. 그는 이달 1일 회의가 열렸을 당시에 구성원들은 도쿄는 감염 폭발의 초기 단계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이며 긴급사태 선언을 하라고 제언해야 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여러 외국에서 보이는 오버슈트는 보이지 않는다며 일본인의 긴장을 늦추는 견해를 섞어서 내놓았다고 지적했다. 일본 코로나19 검사 실태 죽을 정도로 괴로워야 검사. 14일 발매된 주간아사히는 담당의 외래진단 수순이라는 제목의 도쿄도 의사회 문서를 한 의사로부터 제보를 받아 관련 내용을 보도했다. 지난달 26일 작성된 문서는 코로나19 감염이 의심되는 환자가 처음 병원을 방문했을 때 감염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유전자 검사를 하는 기준을 순서도로 제시하고 있다. 문서를 제보한 의사는 이것은 도쿄도 의사회가 도내 기업이에게 배포한 문서라며 순서도는 PCR 검사를 받는 대상을 짜기 위한 것이라고 지적했다. 복잡한 순서도의 첫머리에는 일본 후생노동성이 홈페이지에서도 공개한 발열 37.5도씨 이상, 권태감 등의 기준이 제시돼 있다. 아울러 호흡 곤란, 과다호흡, 청진시 거품 소리 등 폐렴 의심 증상이 있으면 혈액검사와 흉부 X선 검사를 한다는 내용도 있다. 이런 증상이 나흘 이상 개선되지 않는 경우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있다고 돼 있다. 다만 코로나19 검사를 받으려면 발열 37.5도씨 이상, 동맥혈 산소 포화도 93% 이하, 폐렴 증상이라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한다. 발열 37.5도씨 이상이고 폐렴 증상이 있어도 산소 포화도가 93% 이하가 아니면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없다. 문서를 제보한 의사는 산소 포화도 93% 기준에 대해 우리는 통상 98% 정도의 산소 포화도로 살아가고 있다며 93%는 쌕쌕 하하 소리를 내며 죽을 정도로 괴로운 상태라고 설명했다. 주간 아사히는 이 기준에 따르면 상당히 위험한 상태까지 증상이 악화하지 않으면 PCR 검사를 받을 수 없다고 지적했다. 이런 엄격한 코로나19 검사 기준을 일선 의사들에게는 제시하면서 일반 시민에게 알리지 않은 것에 대해 이중잣대라고 문서를 제보한 의사는 비판했다. 가능하면 코로나19 검사를 하지 말라는 후생성의 방침에 보건소도 따르고 있다고 주간 아사히는 지적했다. 엄격한 기준에 따라 코로나19 검사를 하는 도쿄도의 양성 판정률은 36.7%에 달했다. 후생성 자료를 보면 지난 1월 15일부터 이달 12일까지 도쿄도에선 5,660명이 코로나19 검사를 받았고 이 중 2,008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다. 같은 기간 오사카부에선 검사자 2,362명 중 812명, 지바현에선 검사자 1,743명 중 455명이 각각 양성 판정을 받았다.
이 기간 일본 전체에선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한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탑승자를 제외하고 63,132명이 코로나19 검사를 받아 7,123명 양성 판정을 받았다. 유사 증세 조사의 틀 안에서 보고된 숫자로 각 지자체에서 실시한 모든 검사 결과를 반영한 것은 아니라고 후생성은 단서를 달았다. 퇴원 때 실시하는 확인 검사 등은 포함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일본 뒤늦게 드라이브스루 도입했지만